1분의 1 이런 게 있대요. 이렇게 얘를 어떻게 처리할 것인가? 그러면 앞뒤 곱한 것분에 뒤에서 앞에 거 빼게 되면 1이잖아요. 뒤에서 앞에 거 빼면 1이잖아. 그럼 얘가 앞에 거분의 1 빼기 뒤에 거분의 1 그렇게 바뀐대. 이렇게. 그 느낌이 들죠? 한 칸 뒤에서 막 추격하고 있죠? 막 지워지겠죠? 시그마 때리면? 그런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아, 시그마를 취할 때 조금 편리하게 되겠구나. 그 방법 쓰고 가는 거예요. 또 이런 게 있을 수도 있죠. 두 번째, n에다가 n 더하기 2분의 순수하게 씁니다. 2라고 하죠. 이렇게. 그럼 너도 바꿀 수가 있는데 앞뒤 곱한 것분에 뒤에서 앞에 거를 뺐지요? 그럼 뭐로 바뀐다고요? 앞에 거분의 1 빼기 뒤에 거분의 1 이렇게 바뀐다고요. 이렇게 일부러 천천히 하고 있어요. 중요하니까. 자, 그러면 응용하러 갑니다. n에다가 n 더하기 2가 있어요. 근데 3이래. 오이씨, 망했잖아. 근데 바꿔주면 됩니다. 앞뒤 곱한 것분에 뒤에서 앞에 거 뺀 게 나왔으면 좋겠어요. 분자가 뭐였으면 좋겠니? 2였으면 좋겠어요. 그죠? 2로 바꿔요. n에다가 n 더하기 2가 있는데 여기 2로 씁니다. 2로 쓰고 원래 3이었으니까 앞에다가 2분의 3을 곱하면 될 것 같아. 할 수 있겠어요? 그래요. 그럼 너는 2분의 3에다가 뒤에 있는 것이 앞에 거분의 1 빼기 뒤에 거분의 1 그렇게 쓰시면 돼요. 까지 됐어요? 그래요. 그렇게 됩니다. 그래. 세 번째 좀 놀러 가볼까요? x에다가 x 더하기 1분의 1 더하기 x 더하기 1 x 더하기 2분의 1 이렇게 분모의 변수가 있는 식을 분수식 또는 유리식 그렇게 얘기합니다. 따라해봐. 분수식, 유리식.
분수식,
유리식을 계산하고 싶은 건데 얘도 가만히 봤더니 이항분리가 될 것, 부분분수로 쪼갤 수 있을 것 같은 거예요. 앞뒤 곱한 것분에 뒤에서 앞에 거 뺀 게 지금 나와 있는 거죠? 그 앞에 거분의 1 빼기 뒤에 거분의 1일 거니까 얘를 이렇게 쓰면 되죠. 앞에 거분의 1 빼기 뒤에 거분의 1 에다가 더하기 앞에 거분의 1 빼기 뒤에 거분의 1 이렇게 되게 되거든요. 그러면 그래 안녕 이게 지워지잖아요. 지워지는 거니까 그래 x분의 1 빼기 x 더하기 2분의 1 이렇게 되겠구나. 뭐 그런 것들을 알게 돼요. 됐죠? 부분 분수입니다. 여기에서 너희들이 스킬이 하나 는 거야. 시그마를 계산하려면 등차수열의 합으로 계산하거나 등비수열의 합을 유도했던 그 과정으로 계산하거나 아니면 지우기 작전이었죠. 지우기 작전에서 하나 배운 게 뭐였냐면 유리화하는 거 하나 배웠던 거예요. 그 다음에 스킬이 하나 는 거야. 따라해봐. 부분 분수 이거로 가는 겁니다. 얘를 제대로 된 걸 들어보죠. 시그마 k가 1에서부터 한 10 정도까지 할까요? 얘가 k에다가 k 더하기 1분의 2 이런 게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시그마 다음에 나오는 게 세 글자로 일반항인데 일반항이 등차도 아니고 등비도 아니고 등차 등비가 곱해져 있는 것도 아니야. 반드시 지우기 작전일 거거든. 지우기 작전이 되려면 한 칸 차이 내지는 뭐 두 칸 차이 이렇게 분리를 해야 된단 말이에요. 일단 그러면 분리를 하려면 부분분수를 해야 되겠어. 앞뒤 곱한 것분에 뒤에서 앞에 거 뺀 게 나왔으면 좋겠잖아요. 안 나와 있으니까 뭐로 바꿔야 돼요? 1로 바꿔야 돼요. 1로 바꾸고 앞에다 얼마를 곱해? 2를 곱해. 하러 가요. 너는 2 곱하기 시그마 k가 1에서부터 10까지 앞에 거분의 1 빼기 뒤에 거분의 1 그렇게 바꾸러 갑니다. 이렇게. 너만 이제 보러 가는 거예요. 이거를 쭉 나열을 해서 막 지우셔도 좋고, 우리 배운 거 있잖아. 얘가 f의 k 더하기 1이고 얘가 f의 k죠? 항번호가 뒤에 게 더 크죠? 그러면 아래 끝 집어넣은 거에서 위 끝 집어넣은 거 빼기로 했죠. 그렇죠? 꼭 좀 기억해줘요. 2 곱하기 1 빼기 11분의 1 이렇게 되죠. 너는 2 곱하기 11분의 10이 됩니다. 그러면 11분의 20 이렇게 나올 수 있겠죠. 할 수 있겠어요? 그래요. 이제 약올리로 갑니다. 이게 3개짜리도 있어요. 3개짜리도 있어요. 3개짜리, 3개짜리, 3개짜리. 하러 가죠. 시그마 k가 1에서부터 10까지 k에 k 더하기 1, k 더하기 2. 이제 망했죠. 어이씨 3 이렇대. 이제 집에 가야지. 망했잖아. 집에 가야 되잖아. 일단 얘도요. 결론은 지우기 작전인 거죠. 그거 아니면 방법이 없잖아. 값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그럼 지우기 작전을 하려면 몇 칸 차이가 되도록 일단 만들어야 돼? 한 칸 차이가 일단 되도록 만들어야 돼. 일단 되도록 만들려고 봤더니 이거를 얻었대. K에 K 더하기 1이 있고요. 여기에다가 K 대신에 K 더하기 1을 집어넣는 순간 이게 나오죠. 다시 노란색을 한 뭉탱이로 잡아놨어요. 여기에 있는 K 대신에 K 더하기 1을 집어넣는 순간 K 더하기 1 곱하기 K 더하기 2로 바뀌죠. 다시 노란색이 뭐냐면 이 새끼였거든. K랑 K 더하기 1 곱한 것을 한 뭉탱이로 잡았단 말이에요. 여기에 있는 K 대신에 K 더하기 1을 집어넣는 순간 넌 K 더하기 1 되는 거고 넌 K 더하기 2 되는 거잖아. 그래서 이렇게 바뀐다고. 여기까지 보여요? 그러면 왼쪽을 FK라고 놓으면 오른쪽이 FK 더하기 1이 될 것 같아 라는 느낌이 일단 들어요. 느낌이 일단 드니까 걔를 하러 가는데 이게 사실 공식이 있다? 공식이 있는데 안 가르쳐 줄 거야. 안 가르쳐 줄 거고 유도를 그냥 바로 합니다. 봐요. K에다가 K 더하기 1분의 일단 너랑 빼기 K 더하기 1이랑 K 더하기 2가 있어요. 일단 이렇게 쪼개야 될 것 같기는 해. 잘 모르겠는데. 되죠? 쪼개야 되는데 위에 들어갈 게 뭔지를 모르니까 하나씩 박아놔. 이렇게 하나씩 박아놔. 근데 느낌이 드는 건 야, 이걸 막 계산을 하려면 말이야. A하고 B가 같아야 되겠지. 그래야 지우개 액자는 막 지우지 않겠니? 아마 같을 거야. 같을 건데 일단 이렇게 놓고 풀자고. 네가 뭐 돼야 되는 거냐면 너 돼야 돼.
지금 천천히 하려고 분필을 손에 들고 있는 거예요. 손을 내가 놓는 순간 막 빨라지니까 손을 들고 천천히 하고 있거든요. 잘 보세요. 오늘 하는 거 중요하니까. 그래요. 그럼 얘를 어떻게 풀 거냐면 항등식으로 풀 거야. 항등식으로. 그 좌변을 통분하러 가요? 통분. 얘랑 같아야 되잖아 지금. 찢을 거니까. 그래. 항등식으로 풀러 갑니다. 수투가 쉬울 줄 알았니? K 더하기 1에다가 K 더하기 2가 있죠? 미적분 때도 똑같은 얘기했죠? 미적분 2가 쉬울 줄 알았니? 이러면서 해요! 그럼 얘가 이렇게 통분을 했잖아요? A에다 뭐 곱할 거냐면 K 더하기 2를 곱할 거고요. 그 다음에 B에다 뭐 곱할 거냐면 K를 곱할 거예요. 마이너스, 너 멍 때리지 마라. 이렇게 되는 거지. 됐어요? 그래. 선생님 왜 이렇게 있는데요? 한 칸 차이가 나도록 쪼개려고 이렇게 만들어 놨다니까? 이 식을 이렇게 바꾸지 않으면 시그마를 못 때린다고요. 글쎄. 못 지운다고요. 이렇게 될 거니까 요 식이 너랑 같아야 되는 거잖아. 이렇게 해놨다고. 맞아 해요. K에다가 K 더하기 1, K 더하기 2 이렇게 되겠죠? 분의 항등식이니까 A 빼기 B의 K. 춥구나. 좀 이따 끌게. 미안해. 2A 이렇게 되는 거잖니? 그게 K에다가 K 더하기 1, K 더하기 오른쪽에 있는 거 쓰고 있는 거예요. 분의 3과 같아야 한대. 여기까지는 보여요? 그러면 예상대로 A하고 B는 어때야 돼요? 같아야 돼. 0 돼야 되는 거니까. 그 다음에 이 새끼가 뭐 돼야 되는 거냐면 3 돼야 돼요. 따라서 A는 2분의 3입니다. 뿐만 아니라 B도 2분의 3입니다. 이게 나오지? 됐어요? A도 2분의 3입니다. B도 2분의 3입니다. 그러면 요 A가 2분의 3이라는 소리고 요 B가 2분의 3이라는 소리예요. 이렇게. 준식이 어떻게 바뀌냐면 2분의 3을 앞으로 뽑아. 상수니까. 2분의 3을 앞으로 뽑아. 뽑아 놓으면 이게 이렇게 바뀌는 거야. 2분의 3을 뽑아놓고 시그마 k가 1에서부터 10까지 너는 k에 k 더하기 1 분의 1 이렇게 될 거고 빼기 k 더하기 1 어머 k 더하기 야 좁네 분의 1 여기까지 왔겠지? 이거 하려고 지금 두드려 맞춰 항등식 푼 거 아니야? 됐어요? 저기까지 됐어요. 2분의 3을 뽑았다니. 그러면 밑에 거 지워. 출발, 출동. 이거를 FK라고 생각해요. 얘는 F에 K 더하기 1이죠. 다시 이거를 FK로 놓는 순간 여기 있는 것이 F의 K 더하기 1이죠. 얘가 한 칸이 더 커요. 한 칸이 더 크니까 아래 것 집어넣은 거에서 위 것 집어넣은 거 빼시면 되는 거야. 됐어요? 바로 갑니다. 2분의 3에다가 곱하기 아래 끝 집어넣죠? 그러면 2분의 1 빼기 윗끝 집어넣게 되면 11 곱하기 12분의 1이에요. 계산하지 않도록 마음을 먹습니다.
안의 계산. 이렇게 계산하시는 거예요. 3개짜리를 찢는 거는요, 수능에서 좋아하는 유형은 아니에요. 좋아하는 유형은 아닌데 내신에서는 환장합니다. 괜히 멋있어 보이거든요. 야, 모르지? 막 이러면서. 그래도 내신용으로 익혀놓습니다. 알겠죠? 그래. 선생님 4개짜리도 있나요? 어. 근데 3개짜리만 아시면 돼요. 그렇죠? 오케이. 그래요. 부분분수 연습했어요. 부분분수란 통분의 반대 과정이고요. 시그마 지우기 작전을 할 때 한 칸 차이가 나도록 막 지우려고 저것을 배우고 있었었어요. 자, 까먹기 전에 문제를 풀러 가죠. 3-34번이 있죠. 하러 가요. Nx의 제곱 빼기 x n의 n 더하기 1, 그게 0이래요. 이거의 두 근을 알파 n, 베타 n이라고 했대. 뭐 좋아. 그러려니 하시고 k가 1에서부터 n까지가 있대요. 알파의 k분의 1, 베타의 k분의 1, 이거의 값이 101분의 101에 이때 n의 값을 구해보라는 거예요. 자, 여기에서 두근 합이랑 두근 곱 같은 거 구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얘를 이제 그대로 두지 마시고 통분을 해보는 게 낫지 않겠어요? 그래요. 그건 이제 하러 갑니다. 얘가 시그마 k가 1에서부터 n까지 알파의 k 곱하기 베타의 k 통분했죠. 그러면 이렇게 쓸게요. 알파 k 더하기 베타의 k 이렇게 통분이 됐죠. 그러면 근과 계수의 관계를 통해서 잡아내러 가자고요. 두 근의 합은 n분의 1이야. 두 근의 곱은 n분의 n, n 더하기 1 이렇게 되는 거니까 n은 약분이 돼서 n 더하기 1 이렇게 되는 것 같아. 괜찮니? 그쵸? K로 바꾸셔야죠. K로.